화전민 총각집 올라가는데요. 여기 길 옆에 있는 저게 상여집이라 하더라고요. 상여집. 여기 밤에 요 왼쪽에 있는 거 상여집. 요 밤에 지나가면 무섭고 낮에는 무섭지 않습니다. <laughs> 낮에는 안 무서워요. 밤에 지나가면 무섭습니다요. 화전민 총각이 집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올라가 봐야 됩니다. 아까 전화했을 때 무슨 어디 뭐 하여튼 집에 있는지 없는지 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. 시원하다. 화전민 총각집 동네가 지대가 높아갖고 이래 시원해요. 돌나물이 이렇게 많은데 꽃이 피갖고 이제는 못 먹겠다. 꽃이 피면 못 먹는다 하더라고요, 돌나물이. 저 있구나. 화전민 총각이 있는데 고추밭에서 고추 땜빵 하는 것 같습니다. 고추 땜빵. 고추가 땜빵이 뭔가 하면 고추를 심어놨다가 도로 죽는 수가 있어요. 뭐 벌레가 모가지 잘라갖고 죽는 것도 있고 그래갖고 또 땜빵 해야 돼, 땜빵. 이거는 호박입니다. 호박. 옥수수도 심어놓고 뭘 많이 심어놨어요. 여기는 해발이 높아갖고 찔레꽃이 이렇게 하얗게 피고 있습니다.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예. 회장님 수고가 많으십니다. 예. 뭔 배추가 벌써 이렇게 컸어요, 이거. 배추 약 안 쳐갖고 구멍이 빵꾸가 뻥뻥 났는데 이게 먹으면 맛있어. 이게 농약도 안 치고 이거는 이런 거 갖고. 일단 먹으면 맛있어. 며칠 새 많이 컸네.
여보세요. 아지를 벌써 따주면 안 되지. 좀 더 이따 따야지.
아이,
아, 나 저 참나 씨.
따야지. 따야지, 빨리 커.
아니요, 그 좀 이따 따갖고 나물 해 먹어야 돼. 그 반찬 해 먹으면 맛있어요, 고추 가지가.
아, 이게는 모닝이래 가지고 이런 고추 아니야. 이건 먹는 그냥 딱 먹는 고추.
그 작년에 나 맛있다고 주던 짜리몽땅한 거 내 입에는 잘 안 맞더라.
그거야. 안 맵잖아.
아니, 나는 그냥 옛날 우리 왜 먹던 토종고추.
저거 이거 익는 고추.
아, 난 그게 제일 맛있어.
이거 많이 시원하잖아.
아, 또 배추 구멍이 이거를. 아니, 근데 이게 크면은 메꿔지더라고. 메꿔져, 크면.
몇 저거 이제 가생이 가해가 되지.
누님은 오늘도 돈 벌러 일하러 가셨을 테고.
거기다 꽂아.
아, 일하러 가지 말라 그래도 뜨거운데요. 일을 하러 가요. 참.
아유, 돈 벌어 먹고 살다는데 뭐 하면
말리지를 못해. 뭔 돈을 뭐 맨날 뭐, 돈, 뭐, 애들 다 크고 뭐,
돈 벌어 먹고 살.
돈 안 벌.
점심 안 먹었지? 밥 먹고 살.
돈 안 벌어도.
나도 이제 뭐
자, 들고 가. 들고 가.
거야.
<laughs> 들고 가.
뭐 몇 마리 사서 뭐 잘
어? 들고 가봐. 그 포장해 주더라고, 아주. 포장을. 그래도 고등어는 먹는가 보지? 예?
뭐 잘 드는 거.
이 화전민 총각이요. 뭐 고기 같은 거 잘 안 먹어요. 근데 고등어는 먹나 봐. 아유, 나무 해놨가 봐. 곰처럼 나무 이거 한 5년은 떼겠다. 5년 안에도 5년. 이야,
빨리 일어나고.
참 나무 많이 해놨어. 요새 나무 비싸. 나무 한 채 살려면 100만 원 줘야 된다. 100만 원. 야.
아도. 전 지간에 땡겼지.
그 응달에다 갖다 놔야 돼요.
냉장고 넣어놔야지.
냉장고 넣어놓든지 뭐.
어디 보자. 뭐 많이 사서.
아이, 봐야 고기지 뭐. 뜯어야 돼서 저러 옆에.
있잖아.
그 넣어놓으면 누님이 알아서 다 해요. 알아서. 응? 여기는 찍으면 안 돼. 여기는 바깥에서만 요래 보여드릴게요. 왜냐하면 여기 보물 창고요. 그래갖고 여기는 함부로 보여줄 수가 없어. <laughs> 이 아래를. 여기는 보물 창고입니다. 냉장고가 저 큰 게, 저렇게 큰 게 두 개씩 해놨어. 이야, 저기 김치 냉장고 아니나 옆에 있는 게?
이거 김치.
그 여기 옆에 있는 것도 뭐 이 냉장고.
그것도 냉장.
저쪽 방에도 냉장고가 있잖아. 그럼 냉장고 한 개, 두 개, 세 개, 김치 냉장고까지 네 개가 있네, 네 개.
아유, 네 개, 네 개, 네 개, 세 개.
그래, 옛날에 냉장고, 나는 냉장고 없이도 사는데.
아니, 삼백 같았다고?
어? 오늘 날이 좀 덥네.
아, 나 거의 2등을 해서 설레 더 원등을 해 구라박 갔다 일로 내려갔다.
그럼 왜, 아, 그 더울 때는 좀 쉬세요.
아침에 6시 반에 갔다.
쉬어. 더울 때는. 예?
6시 반에 가지고 이제 내려왔습니다.
상추가 날이 더우니 희죽구리해졌다. <laughs> 상추가 <laughs> 날이 더우니까 희죽구리해졌어. 그게 이름이 뭐라 그랬지? 그 상추가 나 또 까먹었네.
이건 청상추.
맛있더라고. 아니야, 이게 붉은색 나는 게 더 맛있어. 붉은색 나는 게.
이거.
옛날에 우리 어려서 왜 먹던 상추.
불기.
예, 불기. 그게 제일 맛있어. 근데 어떤 사람은, 아니, 그 어떤 사람은 삐죽삐죽한 게 이게 맛있다 그러대.
이게 맛있어, 이게. 아, 이게 맛있어, 이게 아삭아삭, 이게 맛있다.
난 그거보다 이게 빨간 게 더 맛있어.
이런 게 맛있어. 이거 보기상추.
어렸을 때부터 먹던 상추가 제일 맛있어요.
이게 아삭아삭해.
그게 그 빨간 거 한 두 개만 두 개면 돼, 두 개.
이게 좋아. 이게 짬싸먹기 좋고.
아, 그게 최고예요, 최고. 그게 최고예요, 최고.
그만, 그만.
아유, 한 서너 이파리 둘이 먹을 건데 한 서너 이파리 뜯으면 되지. 뭐, 그럼.
야, 집에 사는 거야, 너도 먹네.
서너 이파리 먹지, 뭘 그래. 응? 먹으려 많이 먹으려 그래.
작은 돈 못 벌더라도.
<laughs>
아씨, 꽝 쳤네. 아, 더러워서 뭐.
아이고, 꽝 치는 날도 있고 그렇지 뭐. 먼저 보낸 캤다며.
계속 요즘 이렇게 팔아먹었지.
다 팔아 드셨어요? 아. 그 혼자 가서 캐면 다른 사람들이 또 뭐라 그러지 않아?
그냥,
같이 안 갔다고?
뭐 하나, 뭐, 내가 내 벌 내가 한데 뭐, 누구 허락 못 가나?
하기서 뭐. 아니, 근데 계속 다니던 사람은 또 같이 다녀야지 좋아하더라고.
같이 가는 도 없어. 같이 하나 더 가지고.
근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얌체가 있어.
아이, 코털이, 코털.
자기 아는 자리는 안 가고 다른 사람 아는 자리만 가서 자리 알아낼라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니.
그럼.
아, 그 얄미워가지고.
코털이, 코털이.
몰라, 코털이 나면 누군지 몰라. 이게 저게 근대 아닌가?
어디에?
저게.
그러고, 시금치잖아.
어. 뭐 시금치가 이렇게 큰 게 다 있노? 응?
시금치가 가지고 우리.
이건 센 거 못 먹어, 시금치는.
요즘 삶을 야, 요거 좋지, 요거.
시금치
이거 매운 고추야.
매운 고추가 옛날 우리 어려서 먹던 고추가 맛있어요. 어려서 먹던 고추가 맛있어.
아유.
어려서 먹던 게. 아니, 요즘 날 저 전기 조사해 봤는가?
아, 그거.
전기 누전 아니래?
아니야. 야, 저 아래도 전기 이거 차단됐더라.
아니, 그럼 그날 왜 지붕에서 팍팍 튀면서 번쩍번쩍 한 거 왜서 그렇다 그런 게?
그거, 저, 윤경이 올라왔더라. 올라왔는데, 저기 어쩌다 내가 그래.
응.
뭐, 나 차단 일어났는데, 이제 올려놨는데 안 오는데 이랬더니, 그래 보니 방에 보니 불이 들어오더라고.
아니, 그래, 그 전기한 사람이 왔다 갔다고?
저 아래도 고장났대, 저 아래.
아니, 여기 집에 왔다 갔나고.
아, 집에 바로 집에 고장 안 났는데. 잘 들어오던데.
그럼 그날 왜 그렇게 불이 반짝 팍팍 튀고 그래?
아, 이거 앉아 그때 들어오더라. 뭐, 방인데 이래 보니.
아, 그래도 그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.
고장이 뭐있어. 차장이 내려가는 상태인데 뭐.
아, 그게 누전되면 나중에요.
아이, 이제는 안 돼. 이렇게 내려갔는데 뭐. 이렇게 뭐.
그러다 큰일 나, 큰일 나.
내가 죽어버려 당했나?
아니, 그 죽으면 차라리 죽으면 괜찮은데, 사람이 뭐 잘못돼갖고 죽지도 않고 그래봐 평생 고생한다니까. 아, 그 다음에 조사를 한번 해봐요.
우리 친구 동생이 하는 놈 있어.
예, 아니, 그날 누전이 된, 내가 보기엔 누전이 됐어, 누전이.
내 주름 다니 주름이나 있어.
누전이 안 되고는 그렇게 퍽퍽 튀지 않아요, 그게 전기불이.
아유, 씨발. 아이고, 꽁땅 캐네. 아이, 씨발, 뭐.
아이, 더울 때는 좀 쉬어, 쉬어.
꽁땅은 아니다, 그거. 꽁땅은 아니고, 그래도 6개 반 왔으니.
예. 더울 때는 산삼을 반았다고요? 오.
4구짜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, 14개, 15, 16, 한 20개, 20개는 많아.
응. 많이, 많이 반았네. 많이 반았네요. 많이 반았어. 와, 시원하다. 오. 아니, 감자 아직 캘 때 안 됐는가?
감자 꽃이 안 피잖아, 봐라. 이제 꽃이 필라 우리가 잘해.
옛날에 단오 때 되면 감자 캐, 감자죽
그건 강릉이나 하는 얘기.
해먹었는데.
그건 강릉인데 파먹지. 일단은 피지. 여기는 하지감들이 하지 때려 먹어요. 너무 빨라. 빨래도 하지. 하지감들, 하지.
요즘 날 여섯 번쩍번쩍 했단 말이에요. 요게 어디서. 전기가 여섯 어디 반짝반짝했어요.
아예 안 죽어. 괜찮아.
그게, 그러다 나중에요, 전기 기술자를 불러갖고 한번 봐야 돼.
아래 꽃도 뭐, 막걸리도 뭐, 뻔하.
아, 야, 이 화전민총각 누님이요, 반찬 만든 거 봐. 이렇게 반찬 잘 만드셔. 이래 만들어 놓고, 동생이 먹으라고 이래 만들어 놓고요. 응? 그럼 요새 누님은 맨날 일하러 다녔겠네?
내가 있답니다.
당시?
오라 그런가고.
응.
저기. 어제는 안 가고, 어제는 장화 갔다 오고.
그 이제 배추 심고 무 심고 그럴 때, 무 섞을 때, 그때만 가고 무 심는데 못 간대.
이제는 보니까 배추 어지간한 집 다 심었던데.
무 심지 뭐.
뭐좀.
응. 무 심어, 무.
아니, 그리고 올해는 보니까 무도 많이 심었던데. 응.
우리 그 주위에 우리 무 심는데. 요 뒤에도 무 심어.
올해 무값이 좋을라는 모양이지.
우리 무는 지금 먹겠다. 요 뒤에 남천평님한테, 저 위에 이천평님한테.
야, 무값이 좋을 때는 무 작업하고 나면요, 무 종자들이 어떻게 쨍 것까지 다 주워가.
야. 제가 좀 돼. 전에 뭐 그거 말을 줘가지고 그냥, 씨발.
<laughs> 에이씨, 나무 굶쳐갖고.
야, 씨발, 뭐 내가 언제 파냐?
<laughs>
좀 가서 먹겠다는데. 동네에서 지금 뭐.
예, 아이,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
아니야. 그게, 내가 이거 할 때 그래서, 준한테 그래, 걸어와서.
응.
아니, 여기 저 무 좀 하나 먹어야 되는데 어떻게 가지고. 아이고, 잡던 거 가져가요. 내가 언제 바로 먹어야 도둑놈이지.
아,
야, 먹겠다고 한두 개 가지고 가는 게 왜 도둑놈이냐.
그 동네에서 뭐 아니까 그런 거지. 큰일 나, 큰일 나.
아, 그거.
<laughs>
그러긴 그러지만은, 그, 뭐, 여도 우리 동네, 우리 동네 나밖에 안 사는데, 이거래.
아니, 동네 사람이니까 아니까.
나는, 그래, 아니, 그 얘기하고 가지고 하는 거야. 그 도둑놈 아니야. 내가. 아니, 전한테, 아유, 한두 개 좀 먹겠다는데.
아유,
뭐, 안 좋긴 뭐다. 뭐, 씨발, 뭐, 안 좋게.
무값이 좋을 때는 작업하고 나서 가보면요, 뭐 째재한 것도 다 주워가다.
저, 맞아. 다 가져가.
무값 없을 때는 바지 허해.
이거, 그래, 망해버린데, 비싼 나가.
<laughs> 야, 무값 비쌀 때는 좀 주워 먹으려고 가보면 없어.
어디 규징하게 볼렌 밥 먹이는 밖에 없어.
당근도 그래, 당근도. 당근값 비쌀 때는 가보면요, 뭐, 쥐꼬랑지 같은 것도 없고, 당근값이 없을 때는 가보면 바지 뻘게. <laughs> 그냥 바지 뻘게, 뻘게.
야, 당근이 이 작년 전에 뒤에 심었대서. 야, 잘 됐더라.
여 당근이 맛있어. 얘가 해바라기 퍼갖고, 양파도 그래, 양파도.
양파 맛있어.
양파도 이렇게 얼마나 단단하고 맛있는지 몰라.
야, 이 땀 먹어라. 아이고,
안 먹어, 안 먹어, 나 안 먹어.
야, 다 먹여. 그래야지,
아유, 비닐봉다리 담아놔.
물 좀 부어놓게.
비닐봉다리 담아놓으라.
아니, 뭘 담으나, 아씨, 그냥 너무 다 먹으면 그게 난.
근데, 뭐, 하나 심어갖고 좀 잘 되면요. 그전엔 그거 많이 심었는데, 이제는 사람들이 안 그렇더라고. 이제는 그걸 노트에다 다 적어놓나 봐. 그래갖고, 그 다음에는 뭐 심고, 뭐 심고.
그럼 일지 있잖아. 영농일지에다.
응.
이거 먹고, 저기로 가봐야 돼. 저 상두래. 상두도 미래라고 써. 미래라고 하는데, 그거 나한테 물어봐가지고.